안녕.
근데 왜 세로로 찍어야 해?
응? 아, 생각 못했어.
뭐야?
<laughs>
난 뭐 다른 이유가 있나 싶었는데? 어제 술 먹었어?
아니야.
살짝 의심되는데.
<laughs> 아니야. 나 요즘 술 안 마신단 말이야.
술 먹어야겠다.
<laughs> 아, 저는 머리가 너무 빨리 자라요. 뿌리를 또 금방 메꾸고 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짠. 안녕하세요. <laughs> 우리 되게 오랜만에 만납니다. 그쵸?
네.
잘 지내셨죠? 딱 탈색을 하니까 또 머리가 붙이고 싶어져가지고 한 김에 머리도 또 해보자 해가지고 제가 탈색 머리를 붙여본 적은 없으니까.
음,
음.
응.
탈색 뭐 붙임머리는 처음이잖아요.
네.
좀 많이 건조하기 때문에 집에 이렇게 깔아놓은 헤어 제품 많이 발라주셔야 돼요.
네네네. <laughs> 알겠어요. 저 요즘에 엄청 진짜 열심히 해요. 그리고 이제 탈색하면 두피 상하잖아요. 그것 때문에 이제 막 하고 있어요.
근데 언제까지 탈색할 생각이에요?
이제 머리 끊기는 경과를 보고. 근데 괜찮을 것 같아요. 왜냐면 머리 붙이면 되니까. <laughs>
그래도 정도가 있어요. <laughs> 근데 이 인치는 18인치거든요.
응. 네네네.
근데 탈색모는 너무 긴 건 또 그렇게 예쁘지 않은 것 같아서 커트 하시는 방법도 있어요.
응. 네네. 좋아. 네.
일단은 긴 머리 즐기고.
네, 좋아요.
그래도 정도가 있어요. 소주, 맥주 중에 뭐 좋아하신다 하셨죠?
저는 완전 맥주 파예요.
완전 맥주.
저는 왜 이렇게 맥주가 맛있나 몰라요. 그래서 네.
맥주 잘 먹으면은 진짜 술 잘 마시는 건데.
네. 아, 그래요?
근데 요새 술 안 먹으니까 그냥 흥도 없고 기운도 없고 친구도 없고 마지막에 술을 먹어야 되는데 안 그러면 내가 널 만날 이유가 없다.
네. 네. <laughs> 매정해.
근데 머리숱 진짜 많다.
아, 저요?
음.
그쵸. 머리수가 많죠. 머리수가 많다고? 머리숱이 많죠.
머리숱?
<laughs> 머리수가 이렇게. <laughs> 재밌는 일 없었나요?
안타깝게도.
<laughs> 네.
지금 이분 삶에 낙이 없다.
운동하시느라?
네.
뭐가 제일 먹고 싶어요?
술은 근데 딱히 생각 안 나고 떡볶이랑 김밥이랑
아,
<gasps> 분식, 딱 분식 이만큼 차려가지고 드시고 싶구나.
라면이랑 이렇게 깔아놓고서 막 먹어.
머리수가 이렇게.
탈색 후 붙임머리 주의점.
네.
트리트먼트를 매일매일 해주셔야 되고 빗질 좀 막 할 경우에는 얘네가 끊길 수도 있거든요.
네네. 아, 맞아, 맞아. 그럴 수 있겠다.
왜 탈색해보셔서 아시겠지만 머리 끊기잖아요.
응. 아, 맞아.
얘네도 마찬가지.
그리고 앞전에 하셨던 이제 갈색 머리 같은 경우에는 한 세네 번 쓸 수 있었지만 얘네는 이제 한두 번?
네.
꼭 두피 말리시고 주무세요.
아, 네네네.
<laughs> 얘는 그리고 좀 자주 빗어줘야 돼요.
알겠어요.
약간 엉킴이 없을 순 없어요. 탈색했기 때문에. 그리고 약간 부해질 수도 있고. 그리고 탈색 머리는 너무 많이 안 붙이는 게 좋아요.
아, 네.
이게 아무래도 탈색했기 때문에 이제 양이 많아지면은 손가락 좀 끼임도 많고 풍성한 거 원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최대한 내 머리 층 좀 내서 좀 덜 들어가게 하는 게 좋아요.
네. 맞아요. 저도 그래서 오늘 층 냈어요.
이거 진짜 정말 너무 안 말라요.
아, <laughs> 난이도가 이제 올라가는구나.
안 그래도 안 마르시죠? <laughs> 탈색하면 좋은 점 근데 기름이 많이 안 지니까.
네. 아, 맞아요. 근데 진짜 기름 별로 안 줘요.
근데 이렇게 돌아다니면 다 쳐다보겠다.
아, 그런가요?
너무 예뻐서.
<laughs> 들으셨죠, 여러분?
<laughs> 성규쌤 유튜브 하시는 거 아세요?
<laughs>
그래도 꽤 열심히 한답니다.
아, 진짜요?
일주일에 한 번이었나?
일주일에 2개?
두 개씩 하려고 그랬는데.
그 일주일에 2개면 진짜 잘 올리시는 건데?
그랬다가
네.
<laughs>
11개인가 12개 올린 다음에
<gasps> 많이 올렸는데요?
맞아, 그 정도.
그리고 나서 한 달 동안 잠깐 쉬었죠.
쉬었어요? 아, 뭐 그렇게 휴식 기간을 한 번씩 또 가지는 건 좋아요.
네.
아, 근데 진짜 그래도 열심히 하셨다, 일하면서.
맞아.
맞아요.
힘들었을 텐데.
알아주시다니.
편집도 혼자 하실 거 아니에요, 그죠?
네. 그다음에 막 시간 지나면 지날수록 텐션이 떨어져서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초반에는 막 이렇게 하다가 나중엔 네.
<laughs>
<laughs> 그럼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
너무 예뻐서.
공장에서 컬러가 나온 거는 길면은 6개월, 3개월 정도까지 고유의 색을 유지하는데 지금 약간 백모에서 염색했기 때문에 똑같이 색 빠질 거예요.
네. 네.
그럼 같이 제품 써가면서 컬러 유지해 주시면 돼요.
아, 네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이렇게 양쪽을 당겨주시겠어요?
어떻게 해요?
일들인다고? <laughs>
이렇게요?
<laughs> 좀 더 강하게.
이 정도는 뭐.
<laughs> 일단
일단
네.
모아주세요.
모아주세요.
새끼손가락에 모으면 좀 편해요.
<laughs> 네.
이렇게요? 아, 이렇게 일을 시키는 거야.
<laughs>
<laughs> 이런 곳이야. <laughs> 근데 이거 실이 이거는 갈색이네요.
밝아가지고 말씀하시다가 고개를 너무 숙이셔가지고 밑에 속도를 못 냈어.
오. 네. 네. 아, 제가요? 아, 진짜요? 저 때문에요?
<laughs> 아니요, 장난이에요.
<laughs> 응, 아, 구박당하고 했어.
일 시키고 구박하고. <laughs> 단발머리는 한 피스에서 반팩이 더 들어가야 돼요.
아, 진짜요?
아마 지난번보다 양이 더 많이 들어가긴 할 거예요.
왜요?
채워야 할 곳이 많아서.
아,
쇼컷은 2팩?
저 다 했어요.
아, 감사합니다. 거기 껴주시기까지.
이렇게 끼는 거 맞아요?
그럼 좋죠.
아.
<laughs>
<laughs> 재밌다. <laughs> 신난다.
<laughs> 스폰지밥 아니야?
<laughs> 구박당하고 있어.
유튜브에서 얼마 전에 가을 동화를 다시 봤거든요.
네. 근데 그거 되게 재밌어요.
맞아.
얼마면 돼? 얼마면 살 수 있는데? <laughs> 얼마나 칠 수 있는데요? <laughs> 나 돈 필요해요.
아,
<laughs> 벽에 이렇게 밀쳐가지고 이제 돈으로 사겠어. <laughs> 이러면서.
혹시 초등학교 때 몇 살 때부터 기억나요?
네. 다 기억나는 건 아닌데 그냥 부분 부분 기억나긴 해요.
중간중간.
초등학교 1학년 때 선생님 이름 기억나요?
네, 기억나요.
어, 나만 안 나나 보다.
문성집 선생님 잘 계신가요? <laughs> 선생님.
그거 있지 않아요?
학교 다닐 때 재밌었던 것 같아.
응, 재밌어.
편지 써가지고 막
편지 썼어요? 무슨 편지요? 연애 편지?
여자친구한테 연애 편지 썼겠죠?
아, 막 러브장 쓸 시기 아닌가?
손편지라니.
그때는?
초등학교 때는 러브장 두 권 만들었었어요.
<laughs>
그 있잖아, 소시지에다 포크 찍은 다음에 널 콕 찍었어 이러고 우유 그린 다음에 I love 우유.
러브짱.
어릴 때 쥐포나 문어발 이런 거 막 사 먹잖아요. 그러면 거기에 직접 구울 수 있게 엄청 뜨거운 판 그거 이렇게 눌러가지고.
판 넣어서 이렇게
<laughs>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어린애들한테 그거,
위험해.
맞아, 위험해, 위험해.
응, 근데 그때 그렇게 또 잘 했었던 것 같아.
응. 근데 크게 디는 애는 없었어요.
응. 응, 응.
그리고 우리 초등학교 때는 그거 있잖아. 막 앞에서 선생님이 수업할 때 종이 큰 걸 이렇게 넘겨가지고
아, 그런 거 했죠. 그리고 그것도 혹시 하셨어요? 종팅 하면은 주목하게 하는 거.
음,
아 이거 앞에다 이렇게.
<laughs> 야구 꾸러기 이럴 때.
맞아.
응. 슈에 막 가게.
그때 막 이름 우유송 숫자송 막 이런 거 엄청
응. 그 슈에 슈크림 가게 막 이런 거 하고, 옷 갈아입히기 그런 거 하고, 붕어빵 만들기 막 이런 거 하고.
맞아, 맞아. 붕어빵 타이쿤.
맞아, 맞아. CD 게임도 많이 했던 것 같아. 그거 프린세스 메이커 같은 거 막. 롤러코스터 타이쿤 이런 거.
아, 맞아, 롤러코스터.
응.
그 초등학생들은 컴퓨터로 하트 칠 때 핸드폰으로 하트를 보내서 그거를 이렇게 복사해서 이렇게 해서 하트를 미음 한자를 모른대요.
응. 아, 그렇게까지? 미음 한자를 모른다고요?
세상에.
아니.
철 한자 구도 모른대요.
어머.
<laughs> 아, 이렇게 세대 차이가 나는구나.
애들이 버디버디 아이디 안 만들어봐서 그래.
맞아, 버디버디. TM 막 이런. <laughs> 나 돈 필요해요.
아,
아, 추억 얘기하다가 또 너무 신났다.
아 진짜 옛날 얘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.
놀이터 가면 친구들 막 있고
맞아, 맞아.
맞아, 요즘은 없어, 없어.
그랬었는데. 응.
그 핸드폰이 없고 막 집전화기만 있고 막 이럴 때
응, 그 누구 있어요? 막 아, 다시 긴 머리가 되었습니다.
여기 자르니까 훨씬 낫다.
응, 응, 응.
아마 그때는 이런 데나 이런 위에나 피스가 안 들어가도 티가 안 났었을 텐데 지금은 이런 귀 꼽아서 항상 넘겨야 되는 이런 움직이는 이런 부분?
아, 네.
이런 부분 붙여야만 자연스러워요. 그래서 조금 더 불편하실 거예요.
네.
드라이하고 다시 올려드릴게요.
냉.
진짜 그거 같다. 그
여신?
<laughs> 뭐든 다 좋아요.
여신?
<laughs> 이제 다 끝났나요?
네.
와, 이렇게 완성입니다. 와, 대박. 너무 마음에 들어. 감사합니다. 최고야, 진짜. <laughs> 저 진짜 오늘로써 핑크뮬리로 거듭난 기분이에요. <laughs> 오늘 저를 박핑크뮬리 씨로 만들어주신 두 분 너무 감사합니다. 우리 기우야 염색 예쁘게 해줘서 고마워. <laughs> 우린 그럼 언제 술을 마시죠? 이번에는 꼭 만나기로 기약을 하며.
약속.
네, 약속.
어떻게 해야 되지?
약속해줘. 아, 오늘 되게 옛날 얘기 많이 하네. 오늘도 머리 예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저는 이제 데이트하러 갈 거예요.
와.
저 스스로와. <laughs> 붙임머리는
컨트롤브이.
하나, 둘, 셋. 특별한 당신, 오늘도 특별한 하루 보내세요.
특별한 당신 오늘도 특별한 하루.
안녕! 와!